지금까지는 시장세분화 변수를 전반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어떤 신제품을 하나 갖고 실제로 이 제품을 어떻게 시장 세분화하는지 그 실무적인 과정을 어, 강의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오는 보틀이라는 이 물병은 어, 아마 처음부터 여성층을 겨냥한 그런 신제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성층이 들고 다니는 명품 백에서 어, 굉장히 무겁고 못생긴 이런 보온병, 물병이 나오면 어, 스타일 구기겠죠. 이런 여성들 가방에서 나오는 멋진 어, 고급화되고 예쁜 디자인의 물병, 이 보틀을 겨냥한 신제품입니다. 우선은 전체적인 시장세분화 변수를 펼쳐놓고 이걸 보면서 어, 어떤 변수들을 갖고 이 고급 여성 물병 시장들을 좀 나이스하게 구분할 수 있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시장세분화 타겟팅 작업은 어, 한 번의 결론이 딱 나오거나 모든 사람이 했을 때 다 동일한 답이 나올 수가 없어요. 개인의 통찰에 따라 그 제품 고객층의 특성을 바라보면서 개인의 어떤 통찰력에 의해서 다 다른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다만 어떤 조합을 딱 매칭을 시켜 놓고 거기서 사람들이, 나머지 분들이 봤을 때 그럴듯하다, reasonable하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 어떤 지점은 있겠죠. 여기서는 어, 구매 계기라는 제품 관련 행동의 구입 목적 같은 어, 변수와 나이, 인구 통계 변수를 두 가지를 봤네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 어, 여기 크게 세 가지 레벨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각 변수 안에 그 종류들 세 가지를 각각 아, 우리는 앞으로 레벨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변수의 레벨. 이 삼 바이 삼으로 해서 크게 아홉 개의 세분 시장층이 나왔네요. 여기서 먼저 말씀드릴 거는 어, 교수님, 그 세분화 변수는 꼭 두 개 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 나올 수 있겠죠. 어, 어떤 제품 자체가 겨냥하는 전체 잠재 시장이 굉장히 좁다. 그러면 한 개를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보통은 두 개 정도를 하는 게 일반적이고 세 개 정도의 변수를 하게 되면 어떨까요? 이게 삼 차원 큐빅 모양으로 뭔가 어, 그래픽으로 브이알 형태로 해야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분석하기가 좀 쉽지 않죠. 예. 그리고 삼 차원으로 하게 되면 삼 바이 삼 바이 삼 뭐 이렇게 되면 이십칠 개의 세분화 변수를 다 분석해야 되는, 나중에 타겟팅 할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현실적으로 많이 쓰는 변수의 수는 두 개다. 그리고 두 개 안에 각각의 변수의 레벨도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가 적당하다. 이렇게 하심이 어, 바람직할 것 같아요. 네 개 이상 레벨이 넘어가면 어, 굉장히 이게 많아집니다. 각 세분 시장을 너무 쪼갠다는 느낌도 생각할 수가 있고요.
이 사례는 어떤 제품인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나이와 사용 목적이라는 세분 변수를 갖고 각각 어, 세 개의 레벨을 어, 선정해서 총 아홉 개의 세분 시장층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우선 말씀드릴 것 첫 번째, 여기서 X라고 구, 어, 표시된 그 세분층 셀이 보이죠? 예, 그런 거는 왜 X를 했을까요? 어, 이건 앞으로 이제 분석을 안 하겠다. 이 층은 간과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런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논리상 내지 현실 구조상 그 셀에 해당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다. 별로 의미가 없다. 이런 경우 해당이 되겠죠. 여기 보면 노년층이 출장 간다, 패션에 뭐 연결이 되는 층들은 사실상 우리가 간과해도 되는 그런 시장이죠. 두 번째, 어떤 경우에 X를 칠하냐면 어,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해도 그런 세분층에 해당되는 사람 수가 굉장히 작을 것이다 라고 미리 우리가 상식적으로 판단이 되면 어, X를 과감하게 칠해라. 그래서 나중에 이거 여러분 타겟팅 다음 주에 배우실 때 보시면 알겠지만 어, 이 셀이 아홉 개 이상 굉장히 넘어가면 각 셀마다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아예 어, 선입관을 갖더라도 좋으니까 어, 요 정도 한 일곱 개, 다섯 개 정도에서 어, 세분층을 만들어 놓고 타겟팅 분석을 가는 게 바람직하다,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물음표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네. 우선 여러분이 레벨을 선정할 때 사용 목적 하에 어, 종류가 어떤 종류가 있겠느냐. 여기 여행, 출장, 패션이 있는데 어, 과연 이 세 가지가 주로 나오는 종류겠느냐, 혹시 빠진 건 없는지 사용 목적에 그런 것도 한번 나중에 판단해 보셔야 됩니다. 셀, 세분화 이 그림을 만들어 놓고 사후적으로 한번 어, 빠진 누락된 건 없는지, 운동이라고 하는 부분은 혹시 없는지, 나이대를 한번 보실까요? 이번엔 나이는 지금 청년층, 중장년층, 노년층 이렇게 있는데 어, 대체로 이렇게 좀 추상적인 개념보다는 구체적인 좀 어, define을 할 수 있는 정의 개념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런 어, 어떤 개념보다도 조금 다른 말로 바꾸면 이렇게 나이대를 아예 정해주는 게 낫겠죠? 구체적인 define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 대에서 칠십 또는 칠십 세 이상 이렇게 하면 어, 각 개인이 어느 선에서 어디에 해당될지, 나는 청년인가, 나는 중년인가, 나는 뭐 고령층인가, 어디에 해당될지 애매한 경계선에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자, 그렇게 해놨는데도 여러분 보시면 여기서 어떻게 질문 있지 않을까요? 교수님, 칠십 세는 어떻게 되나요? <laughs> 그렇죠. 칠십 세인 사람은 어디에 해당되는지 양쪽에 중복이 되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분류를 보통 할 때 어떤 꿀팁을 하나 다음 페이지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여러분이 설문 문항 같은 걸 만들 때 보기 문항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걸 개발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앞서 세분화 변수를 선정했을 때 그 다음 레벨을 정하잖아요. 네, 그때 레벨을 정할 때 보기 문항을 어, 만들 때 여러분이 참고하실 수 있는 꿀팁을 하나 드립니다. 여기 지금 서점을 오픈했는데 어, 고객들이 쭉 와서 진열된 책을 이리저리 헤집고 다니면서 보다가 그냥 나가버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갖고 이 사람이 고민을 했죠. 과연 어, 뭐가 진열상에 문제가 있었을까? 그래서 취미 코너를 한번 쭉 보니까 어, 이렇게 여섯 개로 구분이 돼 있었어요. 세분화 변수라면 레벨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취미라는 변수의 레벨은 이 여섯 개 세부 코너로 돼 있다. 여러분 보시기에 혹시 얼핏 뭐 문제점 좀 눈에 띄는 부분이 있나요? 네, 한번 시간을 갖고 보시죠. 아, 질문이 들어오네요. 문제점이 있다. 네, 좋습니다. 먼저 취미 코너에 있는 어, 여섯 가지 중 요 네 가지만 갖고 보시면 여러분 우선 뭐가 좀 분류상의 문제가 어, 있다고 보십니까? 네, 그렇죠. 성우 씨가 아주 정답을 얘기했네요. 스포츠 안에 다수가 중복, 스포츠도 다 수영과 조깅과 사이클과 맞물린다. 이런 것들이 같이 들어가 있으면 이게 수영도 되면서 스포츠도 되고 스포츠도 되면 조깅이 되는 책들, 이게 서로 섞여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또 어떤 게 있나요? 문제점이. 이 취미 코너에 있는 네 가지 외에도 빠진 것들이 있다. 낚시, 바둑 같은 것들을 중요한 취미 코너인데도, 취미인데도 이 부분이 지금 이 취미 코너 안에 없다. 일부가 누락돼 있다. 막 이런 두 가지로 혼란된 고객들이 다시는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분류를 할 때 많이 쓰이는 어떤 키포인트가 이런 용어가 있습니다. 미시하게 하자, 미시하게 해라. 저도 앞으로 미시하게 합시다 이런 용어를 가끔 쓸 텐데 요거 알아두시면 여러분 굉장히 도움이 될 일들이 많아요. 업무를 추진할 때 어, mutually exclusive 하다. 엠이 앞에 있는 엠이는 서로 중복되지 않다. mutually 상호, 서로, exclusive 어, 서로 배타적으로 이렇게 겹치지 않게 해라. 그리고 collectively exhaustive는 뭐예요? collect 모으다. 모으는데 exhaustive 전체를 다 모아라. 빠진 누락된 게 없도록 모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앞서 제가 연령상의 칠십 살은 어디에 해당됩니까? 육십에서 칠십, 칠십에서 팔십. 그 중간에 있는 이 분은 양쪽에 다 중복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고 처음부터 아예 질문이 안 들어오도록 배제를 시켜놔라.
그 대신 여러 가지들을 빠짐없이 다 이렇게 누락됨이 없이 채워라. Collectively exhaustive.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Mutually exclusive. 좋습니다. 두 번째, collectively exhaustive. 네. 자, 미시, 미시라는 말 꼭 좀 외워두시면 여러분이 나중에 설문 문항을 작성하거나 어떤 분류나 어, grouping을 할 때 좋은 어떤 포인트를 제공해 줄 거다라고 저는 강조합니다. 이러한 미시한 관점을 갖고 한번 또 다른 시장 세분화의 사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제품은 어, 어른들도 이제 어, 눈치 보지 않고 재미있게 사탕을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사탕 판매 전문점이라는 사업 아이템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른용 고급 사탕은 이 세분화 변수 중에 제품 관련 행동의 구입 목적과 유사한 소비 용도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소비자라는 인구 통계 특성의 변수를 선정했네요. 이 두 변수로서 이 어른용 고급 사탕 전체 시장을 아, 다 포함하게끔 설명하고 있는지, 그리고 각 세부 레벨이 어, 서로 이 전체 시장을 산뜻하게 구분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시면 되겠죠. 자, 먼저 여러분 보시기에 이 소비자의 경우에 제 생각은 어, 레벨을 보아하니 이 소비자라는 변수 이름보다도 같이 소비하는 동반자, 같이 소비할 때 누가 옆에 있는지 막 그런 내용의 변수 같아요. 소비하는 각 개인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어, 사탕을 친구와 먹는다, 연인과 먹는다. 그러면 제 생각은 아까 우리가 뭐 배웠죠? 구분하는 팁. 네, 미시, mutually exclusive 하느냐. 거기서 어, 만약에 남사친은 어떻게 돼요? 연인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고 사이에 또는 중복이 될 수도 있죠. 어, 남사친. 이런 경우에는 따로 남사친을 만들기보다는 처음부터 뭐 배제를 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그런 경우는 어, 사탕을 남사친하고 먹는 경우는 별로 없다. 어, 물론 존재하지만 빼버려도 되겠어요. 처음에 여러분이 판단하셔갖고 어, 제외시킬 건 제외시키되, 근데 너무 크게 누락된 어, 큰 부분은 없는지 어, collectively exhaustive한 관점에서 어, 굉장히 큰 집단, 레벨 집단이 빠진 건 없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 구입 용도, 소비 용도에서는 선물용, 과시용, 간식용 말고 이 어른용 고급 사탕을 소비하는 용도 크게 누락된 부분은 없습니까? 혹시 선물용과 과시용이 이게 중복되는 어떤 그런 개념의 층은 없을까요? 선물을 하면서 누구에게 과시를 하고 싶다.
뭐 그런 중간에 중복되는 개념, 뭐 그런 것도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실제로 작성하시면 이렇게 셀 안에다가 어, 재밌게 그 해당되는 셀의 특성을, 어, 그 세분층의 특성을 이렇게 재밌는 어, 키워드, 카피 문구 비슷하게 어, 하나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하진 않는데, 보통은 연인과 선물용이다 그러면 연인 선물용 이렇게 이제 적거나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좀 재밌게 요새는 그런 걸 좋아하니까 연인 선물용이 조합이 되면 뭐 사탕에 이런 재밌는 개념, 그 개념을 딱 보는 순간 아, 이건 연인과 선물용의 어떤 조합이구나를 연상시키는, 또는 연인 선물이라는 계층을 표현하는 그런 적합한 단어를 각 셀에다가 표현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시장 세분화 개념을 처음 말씀드릴 때 기억나시죠? 제품에 대한 태도가 유사한 고객끼리 구분짓는 이 시장 세분화에 있어서 이제 변수를 다 검토했습니다. 최종 어, 뭐 두 가지 정도의 세분화 변수를 선정했을 때 그게 과연 어, 적합한지 판단하는 그 기준을 한번 설명해 볼까 합니다. 지금 우측에 보이시는 시장 세분화 사례가 있죠. 예, 여행 때 들고 다니는 캐리어, 그 캐리어의 사용 목적과 나이를 갖고 지금 전체 시장을 세분화해 본 사례입니다. 자, 이걸 갖고 이제 한번 선정 기준 세 가지를 차례대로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맨 먼저 여러분이 시장 세분화 변수가 선정이 됐다 이렇게 나오면 우선 검토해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조건, 시장 세분, 그 세분 시장의 규모를 측정할 수 있는가? 여기 보시면 어, 사용, 캐리어를 사용하는 목적이 뭐냐? 주로 여행 다닐 때 사용한다. 출장 또는 패션 관점에서 캐리어를 이제 사용한다. 이 세 가지 각각에 대해서 어, 그 규모, 그 사람들 숫자가 얼마나 되는지, 층이 대략 어느 정도 되는지 어, 우리가 파악, 측정이 가능해야 된다는 거죠. 캐리어를 여러분이 여행 다닐 때 사용할 목적으로 구매하는 사람들은 한 어느 정도 될까요? 자, 이런 자료가 있으면 참 좋겠죠? 어, 여러분 회사 내부에 자료가 없다면 외부에 어떤 설문조사 같은 걸 통해서 나온 수치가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캐리어를 사용하는 목적은 여행을 주로 갈 때 사용한다. 이십삼 퍼센트, 출장 갈 때 몇 프로, 뭐 이런 걸 갖고 이제 여러분이 어, 측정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나이는 뭐 인구 통계 변수에 우리 그 센서스에 나오는 이런 청년층, 중년층 어느 정도 그 인구 규모가 나오죠. 그걸 참고로 하는데, 문제는 어, 여행과 청년층을 조합했을 때 과연 그 측정이 가능하겠느냐, 아, 그런 문제는 있겠죠. 캐리어를 사용하는, 어, 여행 목적을 사용하는 중에 청년층은 어느 정도 되느냐, 한 번 더 이렇게 breakdown해서 어, 세부층으로 더 조합해 나갔을 때 과연 측정 가능하냐, 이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조건, 충분한 시장 규모를 보여야 된다. 여러분 지금 이 사례 보시면 크게 아홉 가지가 있는데 세분층 개수가 그 중에 X가 몇 개 있죠? 두 개를 제외시킨 거죠. 노년층이 출장 가는 그런 사람도 물론 있죠. 예, 있는데 그 숫자 자체, 규모 자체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X를 표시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충분한 시장 규모, 나머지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다라고 보고 지금 일곱 개의 세분 시장을 현, 편성해 놓은 거죠. 자, 세 번째는 뭘까요? 자, 나중에 우리가 이제 어떤 타겟층을 이제 선정할 거 아니에요? 노년층 중에 여행을 다니는 노년층, 효도여행층, 이런 층을 만약에 나중에 타겟팅을 했다. 그러면 이 층에 대해서 우리가 접근이 가능해야 된다. 접근한다는 건 어, 뭔가 프로모션 광고할 때 그분들에게 주로 접근 가능해서 우리 제품을 알려야 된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프로모션 채널 또는 어, 그분들이 주로 많이 사는 공간인 어떤 그런 판매 채널, place 채널, 이런 관점에서 접근 가능하냐. 주로 여행 다니시는 나이 드신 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어떤 매체로 접근할 건가. 꽃보다 청춘인가요? 꽃보다 할배, 뭐 이런 프로그램 앞뒤에 광고 채널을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럼 이분들이 주로 다니는 판매점은 어딜까요? 그런 이제 판매 장소, 뭐 대형마트의 무슨 이런 여행 코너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다 그러면 뭐 유통 채널도 가능하겠네요. 자, 시장 세분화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으면 여러분이 사후적으로 판단하는 근거, 이 시장 세분화가 잘 됐느냐 판단하는 세 가지 근거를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요. 자, 우선 우리가 판단해야 될 것은 어, 시장 세분화의 근본 원리가 적합한가. 우선 그 각 레벨 간에 또는 어, 아홉 개의 셀 간에 그 각 셀 집단 안에는 고객 니즈와 어떤 고객 가치 같은 것들이 동질적인 집단으로 이렇게 묶인 어, 형태가 되느냐. 그리고 그 집단, 세분층 집단과 집단 간에는 과연 고객 니즈나 그 제품 관련된 고객 가치가 좀 구분되는 어떤 특성을 보이느냐. 이게 전반적으로 여러분이 한번 스캔하시면서 판단해 보시는 이제 그 작업을 우선 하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우선 각 세분화 변수의 레벨 있잖아요. 레벨들이 측정 가능한가. 나중에 타겟팅 할 때 이걸 갖고 이제 판단을 하게 되거든요. 각 셀 세분층 집단별로 어, 시장 규모가 매력적인가 이걸 보면서 판단할 때 우선은 어, 측정 가능한 어떤 수치가 가능해야지 이게 판단, 비교하면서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나와 있는 세 가지 내지 여섯 가지의 이 레벨들이 측정 가능한지, 어, 구체적인 이 차 데이터가 있는지 아니면 설문조사로 뭐 해야 돼서 해서 판단해야 될 문제인지 이런 측정 변수들을 한번 고려해 보심이 좋습니다. 두 번째 자격 요건, 우선 각 셀, 여기는 지금 아홉 개의 각 세분층 집단이 대부분 의미 있게 어떤 해당되는 고객층이 많은가, 두터운가, 이걸 보시고, 어, 두텁지 않다. 굉장히, 어, 협소한 고객 수가 실제 얼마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X 배제하세요. 아예 처음부터. 그렇죠? 세 번째, 나중에 우리가 마케팅으로 다가갈 때, 그러니까 우리의 광고를 알릴 때 어떤 프로모션 채널로서, 아니면 우리 물건을 깔아놓을 때 어디다 깔아놓을 건가, 그 유통으로 접근하는 판매 채널, 이런 것들이 그 세분층에 직접 갖고 갈 수 있겠느냐를 미리, 어, 위에 세분화 변수의 레벨을 보면서, 어, 우리가 이제 판단하셔야 돼요. 그 요새는 웬만하면 페이스북 같은 그 경우에 채널을 이용한다 그러면 그 페이스북에서는 고객의 관심사별로 굉장히 구체적인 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인구 통계 변수하고 고객의 관심사, 라이프스타일 변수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런 어, 프로모션 채널, 광고로 우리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접근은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제품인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이 제품의 시장세분화 변수는 가격 민감도와 디자인 민감도로 이제 편성해 놨네요. 자, 디자인 민감도는 우리가 배운 그 세분화 변수에는 없지만 여러분이 그 제품의 특성에 따라, 고객 특성에 따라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꼭 그 안에서만 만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이 만들어 갖고 어, 명명을 하면 돼요. 나름대로 정의를 해서 디자인에 얼마나 민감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이런 변수들은 어, 변수 레벨을 여러분이 고민할 때 잘 안 된다고 싶으면 상중하로 이렇게 간편하게 하셔도 괜찮다. 예, 상중하로 해서 여기는 지금 어, 세 개의 세분 집단을 아예 배제시켜버리고 어, 각 세분 집단 층의 이름을 재밌게 표현을 했네요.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상품, 서비스는 커피 전문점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잘 접하시는 어, 서비스이기 때문에 어, 각 이 세분화 변수별 레벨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그냥 인용하다 보니까 좀 뿌였네요. 네. 우리가 배운 골격 그대로 돼 있습니다. 인구 통계 변수, 지리적 변수, 심리적 변수, 행동 변수로 돼 있고, 여러분이 이제 세분화 기준이라고 나온 레벨들을 쭉 보시면 어, 어떤 관점에서 표시, 저기 판단하셔야 된다 그랬죠? 분류를 위한 제가 팁을 하나 드렸죠? 그 명칭을 뭐라고 했나요, 아까? 네, 미시라고 했지. 미시, 엠이씨하게 하자. 그죠? 분류, 그룹핑을 엠이씨하게 하자. 그래서 여러분이 각 변수별로 혹시 중복된 부분은 없는지, 아니면 크게 누락된 부분은 없는지. 자, 엠이는 뭐의 약자죠?
네, mutually exclusive, 상호 배타적이어야 된다. 중복됨이 없이. 그 다음에 씨이는 collectively, 전체를 모아야 된다. 그죠? exhaustive, 전체를 collect 해야 된다. 그래서 누락된, 크게 누락된 중요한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엠이씨. 네, 전기자전거가 처음 나오기 시작할 때 어, 어떤 브랜드의 어, 시장 세분화 사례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어, 가격 민감도와 이용 빈도라는 변수를 도입을 해서 크게 두 개의 레벨로 투 바이 투, 네 개의 세분층으로 구분했네요. 아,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어떤 변수의 레벨을 구체화된 명명을 짓기가 어려울 때는 이렇게 정도로 해서 상중하 내지 높다 낮다 이렇게 해도 어, 괜찮다 이런 그런 걸 보여주는 사례네요. 자, 오늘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내용을 wrap up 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장표일 수 있네요. 시장 세분화 변수, 보통 어, 불특정 다수의 개인 소비를 목적으로 하는 비투씨, 소비재 제품의 시장 세분화 변수는 이 네 가지를 사용한다. 그리고 주로 과거에 많이 사용해 왔던 것은 주로 인구 통계 변수, 눈으로 우리가 확인 가능해서 마케팅으로 접근 가능한 어, 편의성이 있기 때문에 인구 통계 변수를 해왔으나 뭐라 그랬죠 제가? 앞으로 지금의 추세는 점점 라이프스타일 변수와 제품 관련 행동 같은 변수로 많이 활용한다. 왜? 인구 통계 변수는 사람을 이제 구분하기가 점점 어려워질 정도로 남성화돼가는 여성도 있고 여성화돼가는 남성도 있고 화장품 써 좋아하는, 요리 좋아하는 남자들도 많아지고 이게 굉장히 복잡해지면서 인구 통계로 사람들을 구분하기는 어려워진다. 그래서 이제는 어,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이런 채널들이 왜 이렇게 우리들의 개인정보를 많이, 어, 특히 개인정보 중에서도 라이프스타일, 관심사 정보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죠. 우리가 회원 가입할 때 적어주는 관심사 카테고리 말고 우리가 유튜브를 사용하면서 자꾸 걔네들이 우리의 취향을 스스로 그 로봇들이 알아내갖고 그 아마 디비를 충, 더 이렇게 메꿔가는 것 같아요. 점점 더 우리의 라이프스타일을 더, 어, 고도화된, 어, 그 정도로 디비를 완성도 있게 높여갖고 우리를 자꾸 광고주에게 연결시켜 주는데 돈을 버는 거죠. 그래서 광고주들의 제품 특성과 우리의 관심사의 특성이 맞아떨어질 때 우리는 항상 유튜브를 보면서 그들의 광고를 어쩔 수 없이 오 초 동안은 봐야 된다. 아, 이런 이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관련 행동 변수도 여긴 여섯 가지밖에 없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디자인 민감도, 이렇게 여러분이 작명을 해서 제품이나 고객의 특성에 맞게 어떤 용어를 만드셔도 충분히 좋아요. 네, 그런 거에 따라서 뭐 상중하로 낮다 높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레벨도 어, 자율적으로 정하시면 되겠죠.
자, 시장 세분화의 이 작업은 어, 변수들을 계속 조합해 가면서 전체 시장을 그 변수들이 얼마나 설명해 가면서 각 세분 시장층별로 구분을 나이스하게 하는지 이제 그런 시행착오를 여러 번 거치면서 하는 작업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우선 처음에 딱 어떤 변수 조합으로 시장 세분화를 했다 그러면 그 변수들로 제대로 지금 시장을 구분해 놨는지 판단하는 세 가지 기준이 있다 그랬죠. 첫 번째, 측정 가능해야 된다. 그 변수 안에 있는 세부 레벨별로 어, 측정이 가능한가. 그래서 어, 실제 구체적인 금액이나 수치가 안 된다면 어떤 설문 문항화, 정량화된 어, 어떤 그런 수치를 이 차 자료로 구해서 가능하다 그러면 어, 이걸로 활용해도 되겠다. 두 번째는 시장 세분층이 각 셀별로 각 세분 시장층이 충분한 그 고객 수 규모가 있느냐, 아니면 굉장히 적다 그러면 X표를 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마케팅으로 어떤 특정 타겟층을 이제 접근할 때 미리 판단해야 돼요. 이 지금 세부 레벨들이 각 레벨을 볼 때 우리가 여기에 접근 가능한지, 어, 마케팅 어떤 채널로서, 정, 광고 채널로서 접근 가능한지, 아니면 제품 갖고 실제로 물건을 깔 때 판매, 유통 채널로 과연 이들 층에게 접근 가능한지를 미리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 이 세 가지 기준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분화 변수의 세부 레벨들을 우리가 어, 정할 때, 이를테면 여러분이 다른 곳에서도 활용할 수 있죠. 설문 문항을 만들 때 보기 항목을 개발하는 뭐 그런 과정에서 분류나 그룹핑할 때 여러분이 참고가 되는 어떤 원칙, 엠이씨하게 해야 된다. 어떤 중복이 있어서도 안 되고 그룹 간에 중복이 있어서도 안 되고 크게 어떤 세부 그룹이 누락돼서도 안 되는, 네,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엠이는 뭐의 약자라 그랬죠? 네, mutually exclusive. C는 모두 다 포함해야 된다. 모두 다 모아놔야 된다. 누락됨 없이. 중요한 게 누락됨 없이 모아놔야 된다. 엠이씨,